점 A, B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그러면은 이 점이 어떻게 되죠? 그렇죠. A, B는 다음과 같아집니다. X축으로 삼만큼인 거니까 A에다 삼을 더하시고요. Y축 마이너스 일만큼인 거니까 B에다가 이동한 만큼을 더하죠. 더하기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 괜찮아요? 네, 이것을 기역이라고 할게요. 네, 그 점과 관련되는 그 다음 봤더니 어떤 내용이 있어요? 원의 중심과 일치한다. 누가요? 이동한 후에 이 점이 원의 중심과 일치요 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원의 중심 좌표를 빨리 파악해 줘야겠네요. 그래서 원 데리고 나올게요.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일단 적고요. 얘부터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죠. x 들어가시고 x계수의 절반 마이너스 이 제곱한 다음에 제곱한 거 한번 빼주시고요. 자, 얘네 두 개는요. Y 들어가시고 y계수의 절반 이 들어가시고 제곱한 다음에 상수항 제곱 빼주시고요. 플러스 일은 영 되네요. 다시 잘 정리하시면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얘는요. y 플러스 이 제곱은 하시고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 정리하시면 일단 여기는 얼마예요? 마이너스 칠인데 얘를 이항하면 플러스 일 되겠죠. 따라서 주어진 원의 방정식은 얘가 됐고요. 자, 이것을 뭘 구해야 돼요? 중심 좌표를 구해야겠죠. 자, 그러면 원의 방정식의, 즉 원의 중심 좌표는 영이 되는 x의 값 이, 이거 영이 되는 y 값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자, 니은이라고 할게요. 자, 그런데 기역과 니은이 뭐라고 했어요? 일치한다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a 더하기 삼이 얼마가 돼야 돼요? 그쵸? 이가 돼야 되고요. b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됩니다. 따라서 a 값이 얼마죠? 이항에서 마이너스 일이고요. b는 이항 정리해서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. 맞아요? 자, 이제 우리는 뭐 해줘야 돼요? a 플러스 b 값이라고 했으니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로 정리해서 얼마죠? 마이너스 이. 선택지 일 번이 정답이었습니다.